안녕하세요. 서울당구연맹 표은호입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공략을 해서 단, 장, 단으로 가는 비껴치기 시스템을 공부해 볼게요. 요거 이제 시스템이 유명하긴 유명한데 정확한 위치랑 내가 어떤 기준으로 쳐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좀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자, 이거를 칠 때는, 이 시스템을 공부할 때는 알아둬야 될 게 일단 내공 위치, 숫자, 그리고 첫 번째 제일 적구 있을 때 그 목적되는 제일 목적구 숫자, 그리고 삼 쿠션 숫자 이렇게 있겠죠. 요거를 세 개를 외우셔야 되는데, 어, 일단 여기 원 포인트 단쿠션에 원 포인트가 영입니다. 영. 영, 그리고 반 포인트 올라갈 때마다 일, 이, 삼, 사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영, 일, 이, 삼, 사. 그리고 내공 출발은 어떻게 되느냐? 요 다섯 번째 칸, 둘, 셋, 넷, 다섯 번째 칸이 영이에요. 영, 그 다음에 요쪽으로 가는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그리고 여기는 단순합니다. 이쪽이 그냥 요 부분이 영이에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일, 이 이렇게 되겠죠. 여기 되면 여기가 뭐 마이너스 일 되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숫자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일단 이거를 칠 때 조건은, 자, 내공 출발은 이렇게 프레임 포인트입니다. 내가 공을 치는 면을 노려봤을 때 이런 식으로 만약에 공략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걸리면은 내공 숫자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걸리면은 괜히 이렇게 있다고 어? 요거는 마이너스 일 점 오인가 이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요렇게 칠 거니까 여기 걸리니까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제일 목적구 위치가 여러분들 이렇게 포인트 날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요렇게 해서 내가 공이 내가 여기 날을 맞는 기준이에요. 이렇게 요걸 이렇게 비껴쳤어요. 이렇게 맞아요. 그럼 공이 한 반 개 정도 이렇게 내려와 있어야 이게 이제 영이 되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요게 영이에요. 너무 그렇게 미세하게 안 해도 되지만 요거보다는 이게 정확합니다. 이렇게 내가 맞는 날.
내 공이 맞는 날, 조준하는 날 쪽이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요렇, 만약에 요렇게 올라와 있으면은 요걸 영으로 보시면 안 되고 요거는 거의 영 점 오 정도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요렇게 맞으니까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영 점 오 정도 되는 거죠. 요렇게 있으면은 요게 일, 요렇게 있어야 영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돼야 영이에요. 요렇게 있으면은 이걸 영으로 읽으시면 조금 모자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정확하게는 요렇게 하고, 이쪽은 솔직히 그렇게 정확하진 않지만 대부분 포인트를 향해서 들어갑니다. 근데 각에 따라서 날로 들어갈 수도 있고 테이블 상태에 따라서 그렇지만 중요한 건 이쪽이에요. 이쪽은 방수 넓은 걸 쳐야 되기 때문에 이쪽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수식은 어떻게 되느냐? 내가 공이 만약에 이렇게 있어요. 이런 공이 있고 제 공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으면은 일단 숫자를 다 더합니다. 여기 대략적으로 여기 영이죠. 그냥, 그냥 이렇게 있으면 제가 비껴치기 해서 비껴치기로 약간 세워치기 형식으로 가면은 여기가 영 자리예요. 그죠? 영 자리. 여기도 요렇게 되는 거니까 영 자리죠. 영 자리. 그리고 나도 이게 영 자리예요. 다 더한 숫자가 여러분이 줘야 될 회전량입니다. 회전은 요렇게 해줍니다. 영, 영은 무회전은 그냥 열두 시 이렇게 위로, 위로 주시고요. 사십오 분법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렇게 요렇게 열두 시 사십오 분, 한 시 반, 그 다음에 두 시 십오 분 이렇게 요런 식으로 나가시면 돼요. 회전량은 그렇게 해서 팁당 요거는 그냥 영, 영이니까 영 팁, 열두 시 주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숫자가 일이 나왔어요. 일이 나오면은 열두 시 사십오 분 주시면 되는 거죠. 한 팁 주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 뭐 시계 방향으로 말 안 할게요. 그냥 원 팁, 투 팁, 쓰리 팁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두께가 남았습니다. 사실 이렇게 붙어 있는 공들은 여러분들 이제 두께가 비슷하게만 쳐주시면 돼요. 어차피 바로 맞는 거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조금 떨어져 있는 공을 치게 되실 때는 두께를 굉장히 중요하게 치셔야 돼요. 자, 항상 비껴치기나 이런 공 칠 때 일 목적구가 이렇게 당쿠천에 평행하게 움직일 수 있을 정도의 두께, 조금 틀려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굉장히 얇죠? 이렇게 서 있는 각이기 때문에. 자, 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무회전이죠.
자, 조금 두꺼운 것 같았는데 어쨌든 비슷하게 갔습니다. 여러분들 뭐 저도 컴퓨터가 아니니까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엔 그러면 반 칸 더 올라올게요. 요렇게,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공이 맞는 지점이 이제 숫자가 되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맞는 지점이. 공이 있는 위치에 숫자를 그으시면은 조금 오차가 생기실 거예요. 그러면 내 공은 요렇게. 요것도 이제 한번 더 해볼까요? 여기는 영, 여기는 요렇게 들어가니까 요거 일이라고 그랬죠. 일. 제가 일. 내 공 숫자는 마이너스 일, 여기는 영. 다 합치면은 또 영이 나오죠. 영이 나오면은 나는 내 회전은 무팁입니다. No English. 요거 요렇게 움직일 수 있게 요 정도 각도면 한 팔분의 일 정도 될 것 같은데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조금 두꺼웠는데 제가 오늘 두께가 좀 안 맞네요. 요렇게, 요렇게 치고 싶었는데 안 되네. 자, 자, 이번에 한 칸 더 올라와 보겠습니다. 요렇게 돼 있으면은 공 위치가 이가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있으면은 그러면 내 공은 마이너스 이. 똑같죠? 아까랑 이제 한, 한 칸씩 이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제 회전은 계속 무팁이에요. No English죠. 자, 이렇게 No English로 코너 들어가는 자리를 외워두시면 좋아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두께가 미세하게 점점 조금씩 두꺼워지죠? 자, 요런 식으로, 아, 요번에 두께 잘 맞았네요. 일자로 왔다 갔다 했네요. 자, 한 칸 더 올라왔습니다. 이거 뭐 이제 계산 안 해도 되겠죠? 삼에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코너 너무 돌았네. 자, 영으로 들어갔습니다. 영으로 들어갔는데 지금 안 맞아서 공을 잘못 놨네요. 요렇게 되고, 여기서 출발해가 조금 더 돌 줄 알았는데, 자, 그 다음에 한 칸 더 올라올게요. 요렇게, 요렇게 됐어요. 자, 요거는 그냥 뭐 영, 일, 이, 삼, 사. 여기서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그죠? 뭐 한 칸씩 올라오는 거니까요, 계속. 여기는 반 칸씩 올라오고. 이렇게 놓고, 무회전으로 이. 자, 그럼 영 포인트 향해 가죠.
어휴, 확실히 이렇게 각도가 점점 들어가니까 조금 더 많이 돌아 나오네요. 요런 식으로 일단 영으로 가는 거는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문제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영에 놓고 저도 영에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공이 이렇게 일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 더하시면 뭐가 되죠? 일, 영, 영. 그죠? 그러면은 일이 나왔죠. 숫자가 일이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그 팁을 주시면 돼요. 그 나온 숫자가 여러분이 주셔야 될 팁입니다. 열두 시 사십오 분. 자, 열두 시 사십오 분 주고 이렇게 해서 그 두께 맞추는 거예요, 얇게. 자, 요런 식으로 치시면 돼요. 조금 회전량 때문에 넘어갈 수도 있고 그래요. 자, 요런 공이 있어요. 요렇게 놓을게요. 요렇게 한번 놔볼게요. 요런 공이 있어요. 야, 조금 서 있는 것 같고 막 애매한 위치예요. 여러분들 이제 쓰리쿠션 치다가 요런 공 나오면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으니까 회전 많이 주지 못하고 막 세게 쳐가지고 막 휘어치고 막 이런 식으로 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요거를 계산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떨어지는 위치, 여기는 숫자 없으니까 여기를 읽으셔야 되죠. 삼. 그죠? 영, 일, 이, 삼이니까 삼. 그리고 요거는 몇이에요? 영하고 일. 그러니까 삼하고 일하고 했으니까 사죠. 그 다음에 나는 여기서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 사. 그러면은 일이죠. 일이 남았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줘야 될 회전량이 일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원팁을 주고 저 공을 그대로 보낸다 생각하시고 치시면 돼요. 원팁. 그러면 이쪽으로 가죠. 원팁을 주고 저 공을 그대로 보낸다 생각하시고 치시면 돼요. 원팁. 그러면 이쪽으로 가죠. 이런 식으로 해결하시는 겁니다. 자, 요런 공이 만약에 있다 쳐볼게요. 요렇게. 요런 공 나오면 여러분들 조금 난감하시죠? 앞돌리기를 뭐 짧게 쳐도 되지만 요거를 조금 더 요렇게, 요렇게 놓고 비껴치기로 한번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더 할게요. 여기 뭐죠? 영하고 일. 일이죠? 일. 그 다음에 요거는 숫자가 영, 일, 이. 자, 이, 이죠? 그러면 일하고 이 더했으니까 삼. 그리고 내공 위치를 보니까 자, 여기에요. 여기. 여기 몇이죠? 영. 그러면 삼이라는 숫자가 남았어요. 다 더하니까. 그럼 여러분이 쓰리 팁 주시면 되는 거예요. 쓰리 팁 주시고 요렇게 가는 두께를 맞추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자, 두 시 십오 분, 두 시보다 조금 아래 주시고요. 얇게 치셔야죠. 자, 요런 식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두 시 십오 분, 두 시보다 조금 아래 주시고요. 얇게 치셔야죠. 자, 요런 식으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숫자만 외워두시면은 굉장히 치기가 좋아요. 요거를 제가 여러 경우를 다 시범 보여드리고 싶은데 사실은 웬만하면 다 맞아요. 근데 제일 주의할 점이 여러분들이 이제 요렇게 돼 있을 때 있어요. 요렇게 돼 있을 때. 요거는 각도가 굉장히 큽니다. 그죠? 요렇게 칠 때는 요렇게 다 더해 볼게요. 일단 영, 일, 이, 삼 거의 사예요. 그리고 나는 여기 몇이죠? 영하고 마이너스 사, 영. 그럼 무팁으로 치면 절로 가야 된다는 건데 사실 이거는 너무 밀려요. 그죠? 이건 너무 밀려요. 그래서 요런 거는 시스템대로 안 움직일 수가 있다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요렇게 요 정도 각도 이상 벌어졌다 싶으면은 여러분들 요거는 힘이 좀 들어가거나 상단 먹을 시간을 좀 덜 줘야 돼요. 자, 이거 안 되죠. 이렇게 되면 벌써 여기서 가깝고 쫑도 나고 뭐 이제 키스도 나고 그렇기 때문에 두껍게 치려면은 힘들어집니다. 조금 떨어져 있고 만약에 요 정도만 돼도 요건 공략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근데 너무 이렇게 서 있는 각은 요거는 시스템 적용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요거는 걸어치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결하셔야 돼요. 자, 지금 단, 장, 단 형태로 가는 공들을 몇 가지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놓고 한번 다 더해 보세요. 이렇게 여러 가지 놓고 제가 다 시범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자, 요런 형태의 공이 있다고 한번 치겠습니다. 자, 요런 공이 딱 섰을 때 여러분들이 요 비껴치기 숫자를 또 활용할 수가 있어요.
단, 장, 단이 아닌 단, 단, 장으로 가는 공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는데, 요때 저쪽도 숫자를 알아야 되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가운데가 그냥 마이너스 일이라고 외워두시면 돼요. 요렇게 왔다가 요렇게 들어가면은 요거는 그냥 맞는 거죠. 길게 들어가는 공이니까 방수가 좀 있습니다. 여기가 공이 한 요쯤 있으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영 점 오. 그러면은 요거를 숫자를 한번 볼게요. 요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요거는 그냥 마이너스 일, 요거는 영, 일, 이. 요거 이죠. 마이너스 일, 이. 그 다음에 내공 출발을 요렇게 보니까 거의 영이에요. 그죠? 영. 그러면 다 더하니까 일이란 숫자가 남았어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신경 쓸 거는 원팁을 주시고 저 두께만 그냥 신경 써서 툭 쳐주시면 돼요. 원팁 열두 시 사십오 분에 두께 굉장히 얇네 저거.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제가 조금 회전 좀 더 들어갔는지 어떻게 되는지 하다가 조금 짧게 왔는데, 원팁 열두 시 사십오 분에 두께 굉장히 얇네 저거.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제가 조금 회전 좀 더 들어갔는지 어떻게 되는지 하다가 조금 짧게 왔는데, 어쨌든 요렇게 들어가는 공들은 굉장히 여러분 방수라고 그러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요렇게 들어가는 거는 요렇게 와서 여기를 향해서 들어가는 거니까 뭐 조금 잘못 치면 여기 맞아도 맞고 여기 맞아도 맞고 맞는 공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숫자 자, 영, 일, 이, 삼, 사. 여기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여기는 일, 이겠죠. 여기는 영, 일, 이, 삼, 사. 요쪽으로만 단단 장하면은 영 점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요렇게 숫자 외워두시면 되고, 내 공이 맞는 지점이 맞는 지점이 제일 목적구의 숫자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좀 다음 편에는 공이 좀 떨어져 있는 거를 활용하는 방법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